자, 확통 한번 봅시다. 자, 다항식 이거의 전개식에서 요거의 계수를 찾아라. 어, 일반항 한번 정리해 봅시다. 자, 일반항은 오씨알에 x의 네 제곱에 r승, 그리고 일의 거듭제곱은 볼 필요 없고 r이 될 수 있는 건 영부터 사, 오까지의 정수. 그러면 차수를 말할 수 있는 놈은 요거밖에 없어. 그럼 그게 x의 십이 승이 되죠. 인 거니까 사 알 제곱이 십이 제곱. 따라서 r이 삼일 때에 항이 필요하다네. 그러면 오 씨 삼의 x의 사 승의 삼 승이고 십 엑스의 십이 승이니까 계수는 십. 자, 그 다음 A와 B는 서로 배반이랍니다. 그러면 사건을 벤 다이어그램, 집합처럼 생각한다면 서로서를 얘기하는 거겠죠. 즉 A 교집합 B가 공집합이니까 뭐 교집합의 확률은 영이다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요걸 바라봤을 때 딱 덧셈 정리 쓰고 싶죠. 그래서 피에이 합 B는 피에이 더하기 피비 빼기 피에이 교 B인데 얘가 영인 게 확실하고 요 놈의 값이 삼분의 일인 게 확실합니다. 자, 그 다음 여기에서 보면 여사건의 확률, 요거는 일 빼기 피에이랑 똑같다라는 것. 그러면 피에이를 우변으로 이분의 일을 좌변으로 넘기면 이분의 일은 이 피에이가 되고 피에이는 네, 사분의 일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 구한 거를 여기다 딱 대입해주면 이런 관계식이 만들어지겠지. 그럼 양변에다가 네, 그냥 넘길게요. 따라서 피비는 삼분의 일 빼기 사분의 일이다. 네, 십이분의 일이다.